윤재 어디 가는 거야?
아, 지금 지하, 지하 선물 주고 해요.
응. 어, 지아 선물 주러 가는 거야? 그래, 꼭 잘 전해주고 와.
어, 성진이 냉장고 이거 타요야.
어, 어,
나 무거워. 같아. 오토바이. 아빠,
어.
이거는 까, 이거 까줘. 어?
앉아봐.
어?
앉아봐. 아빠 까줄게.
응.
앉아있어.
여기에.
어. 오케이. 가볼까? 자. 윤재의 첫 카봇? 이게 카봇이야?
아.
아, 이게 카봇이구나. 윤재가 카봇, 카봇 한. 진짜 카봇이네.
Hello, hello, 나의 가방.
<laughs>
우리 둘 가기.
어, 안 되네.
왜 안 돼?
잠깐. 카봇.
이거, 이거는 꼭 주고, 이거는, 첫째, 이거는 뭐야?
응. 어. 윤재 어머니께서 사라고 했잖아요. 했다는데 사라고 이거? 으아. 우와! 우와!
왜?
우와, 좋아?
응. 하나.
좋아, 윤재 카봇?
응.
어,
응.
우와.
이거, 이거 까줘.
응, 이거
이거는 뭐야?
이거?
어.
홍순이 냉장고 얼마든? 홍순이 냉장고 얼마냐고.
지금 촬영 중입니다.
응?
촬영 중입니다. 짜잔!
응.
자, 카봇.
응.
카봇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응.
김윤재, 이제 앞으로 아빠 말 잘 들어?
응. 네?
엄마 말도 잘 들어?
아?
그럼 이 카봇을 수여합니다.
네.
네.
나 이, 아빠, 이거, 이거는 총이야, 총.
아, 아, 어, 총이네? 진짜네? 우와.
이거 같이 줘.
어, 같이 줘?
응.
그래서 꺼내보자.
이거, 응.
응.
아이치야, 아이.
어, 이거, 이거 어떻게 꺼내지? 어, 자, 아빠 꺼낼게.
이거.
자, 어, 이것도.
이거 왜 안 돌려줘?
어, 윤재야, 가위 좀 가져다 줄래?
가위, 가위 어딨어? 가위? 가위 어디 갔어?
어, 아빠가 찾아볼게.
저기, 저기 있어.
짜잔, 짜잔. 여기 있어요. 응.
이거 누구 때 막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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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이?
이렇게. 이거 공룡이. 이거 어, 어, 거미일 때 이렇게 해.
어, 어, 이렇게 해?
어, 묻었어 이거.
어, 우와.
이거도.
응, 가위는 잘 놓고.
이것도.
어이구, 이렇게 빠져? 우와.
응.
윤재야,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이거는 이거 아치는 여기다 아치.
어, 어. 어, 그러네.
이거
윤재 이거 어디서 봤어? 잘하네, 우리 윤재.
이거는 어떻게 해?
유튜브에서 봤어?
어.
어, 유튜브에서 봤구나.
이거 이렇게 해.
음,
이거는 어떻게 해?
이거 잘 모르겠네.
이거 이렇게 해.
어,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어,
이렇게 하고 이거는
음.
이거는 어떻게 해?
이거?
응. 이거는 어떻게 해? 이거? 하트는 어떻게 해?
이거?
응.
어떻게 할까?
이거는 하트.
어, 합체?
이거. 이거 왜 안 눌러? 하트 해. 하트. 줘. 그,
<laughs> 잘하네.
이거 할머니.
헬멧이네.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아빠.
이거? 잠깐만 한번 볼게, 아빠가.
응?
설명서로. 짜자자잔.
이거는 어떻게 해?
어,
이거는 이거는 이렇게 택지야.
어, 음.
이거는 택지 문.
오, 그러네.
이건 응, 문.
가방이네. 어, 택시, 택시구나.
이거는 아 이거
이거 버스로 만들어야겠네, 이걸.
어 어떻게?
자, 어떻게 만드나 보자.
응? 어 이렇게 이렇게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어.
응, 어. 야, 이걸, 윤재가. 이거?
응.
잠깐만.
어떻게?
이걸, 잠깐만, 이거 한번 보자.
응. 응?
어휴.
응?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응.
요도 예뻐.
이거.
이거는 어, 노래 어디 나와?
응.
노래는?
노래?
응.
짜잔, 짜잔. 치크, 치크. 로봇이 이렇게 딱 됐지?
응.
이 로봇을 이제 빠방으로 만들어야 돼?
응.
빠방으로 만들어 보자.
응, 어떻게?
어떻게 하냐면,
응.
응,
아빠는 마, 이거는 뭐야?
응.
어, 아침은 아, 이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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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누드제버가 하나 한다.
어, 어, 응,
누드제버가 하나.
응,
누드제버가 이렇게 해.
응.
이렇게 이거 무릎 뭐 이렇게 찍어.
이렇게 했어?
이거 머리가 돌아가.
머리가 돌아가?
어, 왜 머리가 도?
<laughs> 머리가 돌아가는데, 아유, 아빠는 하나도 모르겠네.
왜?
아이고, 어려워라.
나는 세 개. 해다.
상체하고 하체가 분리된다고?
합쳐 톡 이렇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짜잔, 짜잔, 로봇이다. 주먹이 어디 갔지? 여기 있다. 난 주먹이다.
어, 이거는 아침은 먼저 이거 이거 빼고 이거는 왜 안 잘라?
짜잔. 응, 응, 어, 어, 응. 이거?
어. 그거 이거 넣을래.
여기에 들어가?
어.
이게 들어가는 거야?
어.
잠깐만.
그게
어,
아치가 이거 총을 이렇게 이렇게
응, 어, 어, 그러네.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이거 어디다 어떻게 해?
어디에다 넣는 건데? 그, 그게 들어간다고 안 들어가는 건데, 여기?
응.
응.
이거 아닌데.
거기 안 들어가는데? 이게, 어, 여기, 여기서 꺼낸 거 아니야, 이거?
아까 누드 때 막아.
이거?
어, 여기다 넣어.
어.
이거 왜 안 넣고? 왜 이거 안 넣어?
이게 된단 말이야?
응.
확실해?
응.
된다고? 어디 보자. 얘가
이거.
아닌데, 이게 열리는 게 아닌데. 여기에다 보관하는 게 없는데, 윤재야?
아, 그, 이거 아까도 넣었죠?
어, 아닌데? 아이고, 아파서. 이건 여기다. 아니, 여기다.
응? 아우. 아, 전기, 해, 전기.
잠깐만.
이거. 이거는 어떻게 해? 이거? 이렇게 어떻게 해? 이거는 어디에 해?
이거?
어.
아버지, 이거 어디다?
응, 잠깐만.
응.
침착해, 침착.
어떻게 해? 이렇게 빨간색을 해. 빨- 이거 어떻게?
잠깐만. 윤재 유튜브 가져와봐.
뭐?
유튜브 보고 하자. 알았지?
유튜브 가고 어디 갔어?
응.
아, 아빠, 유튜브.
아빠 책상! 아빠 책상. 아빠 책상 위에 있어, 윤재, 윤재 핸드폰.
어?
아빠 책상에 윤재 핸드폰 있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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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없어? 어, 이거 가져와.
어? 이게?
응.
이거?
응.
이거. 이제.